머리는 엄청나게 잘 돌아가.
음,
엄청나게 뱅글뱅글 잘 돌아가. 그리고 말도 아주 기가 막히게 있잖아. 말도 기가 막히게 요리 있게 얘기를 참 잘해.
음,
요리조리 조리요리 참 잘 피해 댕겨.
음.
뱀새끼처럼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도 정치인이고, 한동훈 전 대표님.
음, 음,
네, 어떤 운세로 갈지 궁금한데, 일단 선생님께서 정치를 다시 복귀할 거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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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지금 복귀를 한 상태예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길을 가게 될지, 요거를 한번 선생님께 요청을 좀 드리려고요.
음, 음, 음.
네.
이 사람이 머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.
음,
머리가 순간적으로 뱅글뱅글 잘 돌아가요.
음,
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누가 아 하면 이 사람은 어 라고 알아듣는 사람이에요.
음,
한마디로 말해서 머리가 뱅글뱅글 잘 돌아가는 사람이에요.
음,
그래서 정치계에는 남아 있어요. 이 사람이 정치계는 남아 있고, 그렇다고 지금 한동훈이가 대통령이 된다 이런 건 아니고, 그것까지는 아니고, 그냥 그 정치권에서 그냥 발을 담그고 있는 수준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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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발을 담그고 있는 수준. 근데 머리는 엄청나게 잘 돌아가.
음,
엄청나게 뱅글뱅글 잘 돌아가. 그리고 말도 아주 기가 막히게 있잖아. 말도 기가 막히게 요리 있게 얘기를 참 잘해.
음,
요리조리 조리요리 참 잘 피해 댕겨.
음,
뱀새끼처럼. 응? 뱀마냥 아주 요리조리 요리조리 아주 자기가 자기가 있잖아. 유리하게끔 절대 피해보는 쪽으로 안 가고 유리하게끔 요리조리 요리조리 참 잘 피해가.
음, 음, 음,
어? 그러니까 이 사람은 대통령감은 아니야. 어?
음,
그냥 정치계에 남아있는 것 뿐이지 대통령감은 아니야.
음, 음,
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아무리 왜 이런 말 있잖아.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직계에 지가 넘어간다.
네, 네,
그 말 있죠. 너무 머리 굴리면 안 돼.
음,
너무 머리 굴리면 안 되고 그 있는 수준에서 만족해. 어?
음,
더 높이 보지 말란 소리야.
음,
신령님이 그려. 더 높이 볼라 생각하지 마라.
음,
그 자리만 서 있어도 넌 다행이다.
음, 음,
이렇게 말씀을 하셔. 어? 어? 더 높이 봤다가는 꽁두박질이다.
음,
더 높이 볼라 생각하지 마라.
음,
어? 네 거기 있는 자리만 해도 너는 복이 있다 생각하고 서 있어야 된다.
음.
안 그러면 더 높이 보다가는 너는 그냥 비행기가 아니라 너는 그냥 아주 그냥 포크레인으로 떠갖고 너는 땅속에 간다 그래.
욕심내지 말라는 소리지.
음,
응? 그러니까는 그 자리만 있어도 다행이다 이 소리야.
음,
응. 더 높이 보지 말라는 소리야.
음,
더 높이 봤다가는 완전 포크레인을 떠 그냥. 알았지?
음.
그거만 아시면 돼.
근데 이제 이렇게 유력 정치인은 항상 높은 곳을 바라보잖아요.
응. 응. 내 주제비가 어?
음,
임금이 되느냐, 어?
음,
좌우정이 되느냐, 우정이 되느냐, 이게 있잖아. 그러면은 지 복이 그거밖에 안 되는데 지가 하늘을 아무리 찔러봤자 그게 되냐고요. 안 돼요. 다 내가 이해했죠. 밥그릇은 다 갖고 태어난다고 했잖아요. 어? 한마디로 말해서. 어? 봐봐요. 윤석열도 밥그릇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한지 얼마 안 돼서 어? 어쩌고 어쩌고 무슨 계엄령이야. 나 깜짝 놀랐어. 어? 계엄령을 아무나 때리냐고. 어? 자기 마누라에서 때렸대잖아. 할 말 뭐 있어. 그러니까 절대로 진짜 그 사람, 그 윤석열이는 진짜, 응?
음,
조상이 도와서 거기까지 올라갔지만 더 이상 거기서 조상이 더 이상은 안 해줘. 그리고 한동훈? 아니야. 거기서만 있는 게 그냥 잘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해.
음.
어? 더 높이 보지 말라 그래. 사람이 그릇이 밥그릇이 그거밖에 안 된다는 소리야. 아셨죠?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